안녕하세요 여러분, 선모주씨입니다. 오늘은 할로윈을 맞이해서 어플을 해보겠습니다. 오, 하준이 살려. 어때요? 이쁘죠? 하준이 너무 이뻐요. 다른 걸로 해볼게요. 여러분, 하준이는 너무 이쁜 마녀랍니다. 불꽃 좀 봐봐요. 너무 이쁘네요. 아이고, 너무 이쁘다. 다른 걸로 해볼게요. 저 괴물 같죠? 아우, 무서워라. 다른 거 해볼게요. 여러분, 이거 어때요? 귀엽죠? 여러분, 할로윈은 이런 것도 있는 법입니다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메리 할로윈 파파, 메리 할로윈 파파, Happy birthday to you 파. 여러분, 할로윈만 좋은 게 아닙니다. 종이접기도 좋은 거죠. 여러분, 코로나가 요즘 한 2년 동안 된 것 같아서 많이 불편하시죠? 이렇게 할로윈 마스크를 써도 불편합니다. 그럼 다른 마스크로 변신해볼게요. 무섭죠, 여러분? 하하하. 아우, 답답해요. 여러분, 할로윈에는 유령이 최고죠. 예, 자, 여러분, 할로윈 시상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